대운이 들어올 때는 사람의 말을 제일 조심해야 돼요. 오히려 우리 옛말에 이런 게 있죠. 안 한 것만 못하다고. 괜히 설쳐버리면 사람 돈 나가고.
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쌤, 오늘의 주제는 이제 어떤 거냐면 대운이라고 하잖아요. 좋은 운으로 알고 있는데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앞서 들어오는 징조나 그런 전조 현상 같은 게 있을까요?
대운이 들어올 때는 그런 운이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뭐 평소에 기본적으로 하던 일이 잘 안 된다든가, 뭐 누구와 어떤 정말 아닌데 내하고 참 친한 사람인데 뭐 어떤 다툼이 잘 일어난다든가, 꿈을 전혀 안 꾸는 사람이 꿈을 꿔요. 근데 뭐 자주 꾸는 사람도 꿈을 꾸겠지만 좋은 꿈을 꿀 수도 있고, 사람들이 아, 내가 왜 이런 꿈을 꾸지, 일진이 안 좋은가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기존의 모든 거는 내가 해가 오던 건데 새로운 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, 내 스스로의 생각도 들고 뭘 해봐야겠다는 어떤 뭘 바꿔봐야 되겠다 하는 이게 생각이 들 거예요. 그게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뭐가 잘 안 풀리니까 내가 왜 안 풀리지, 뭐 때문일까. 대운이 들어올 때는 그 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보시면 되고, 근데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죠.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게 금전적인 어떤 소모가 있어야 되고, 이게 맞을까 안 맞을까를 모르잖아요. 억지로 뭘 해서 부담을 안으면서 뭘 하시면 안 되고, 자연스럽게 내 지금 할 수 있는 거에서 하셔야 되지. 대운이 들어올 때는 사람의 말을 제일 조심해야 돼요. 그 말에 속아버리면은 금전도 나가고 운도 못 잡습니다. 오히려 우리 옛말에 이런 게 있죠. 안 한 것만 못하다고. 괜히 설쳐버리면 사람 돈 나가고. 그러니까 대운이 들어올 때는 그것만 물어보고 거기에서 내가 어떤 변화가 오면 그대로 따라주는 게 그게 좋은 거지, 굳이 내가 뭐 돈을 들여가 뭘 한다, 이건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. 뭐 꿈을 꾼다거나 뭐 기존에 알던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말 다툼이 있다거나, 그게 이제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이상하게 아무 이유 없이 그런 경우가 생겨요. 또 하던 일이 잘 안 돼요. 예, 갑자기 깨져버려요. 막 그 일을 다시 잡으려고 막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. 둘러보세요. 주위에. 다른 어떤 뭔가가 또 그 비슷한 거나 아니면 단독적으로 내가 할 수 있다거나 같은 계열의 어떤 일을 할 수 있다거나 또 다른 길이 있다 이 말입니다. 그게 바뀌는 거죠, 이제. 그게 대운이에요. 힘들고 어려우니까 <laughs> 많이 아끼시고 또 비축을 해 놓으셔야 지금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그래 가셨으면 합니다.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, 내가 대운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직감을 못하고 있고 이게 왜 이렇지라는 걸 한 번 정도는 물어볼 수도 있죠. 내가 대운이 들어오는지 대운이 나가는지를 몰라요. 물어볼 때 당연히 어떻게 물어보겠어요? 대운이 왔는지를 안 물어보죠.
내가 왜 이리 안 될까요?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뭔가 자꾸 요즘은 꿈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그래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 게 그게 정상이죠. 모든 것은 본인이 판단을 해요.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겠고 저거는 저렇게 하면 좋겠다. 이왕이면은 자네가 운이 들어오니까 조그맣게 운을 받아둘라든가 뭐 이런 거는 가능하겠죠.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대운이 들어올 땐 사람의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옆에 친구가 있어요. 야, 이거 뭐 좋은 게 있다, 야. 우리가 한번 해보자. 또 아는 지인이 있어요. 아, 이거 좋은데 대박 난다. 그런 말 들을 필요 없어요. 왜? 내 자신을 내가 먼저 돌아봐야 돼요. 돌아보기도 이전에 거기 혼역돼 버리면은 운이고 뭐고 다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. 대운은 한번 들어오면은 최하 3년입니다. 길게 보면 한 7, 8년도 갈 수도 있죠.
7, 8년.
평균 대운이 들어오면은 평균적으로 한 5, 6년 갑니다. 인생에서 그 기회를 잘 잡으면은 그 기간에 비축했던 것들이 주춧돌이 되고 인생의 밑거름이 돼서 내가 꾸준히 갈 수 있는 어떤 밑천이 마련되는 거죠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